추석 연휴를 앞두고 조용히 퍼지던 한 줄 소식이 방송가를 뒤집었다. 트로트계의 블루칩 박지현이 MBC 관찰 예능 나 혼자 산다 추석 특집에 정식으로 합류한다는 사실, 그리고 이번엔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이었다. 그는 오랜 시간 공개를 망설였던 일상의 한쪽을 열고 어머니와 함께 카메라 앞에 섰다. 화려한 무대 조명이 아닌 집안의 따뜻한 형광등 아래에서 가수 박지현이 아니라 아들 박지현의 속도가 그대로 담겼다. 제작진이 예능을 넘어 다큐멘터리 같은 순간이 있었다고 표현한 장면의 중심에는 그가 직접 준비한 추석 선물과 그 선물을 건네는 순간 참지 못하고 터져나온 눈물이 있었다. 현장에 있던 스튜디오 멤버들까지 말을 잃고 눈가를 훔쳤다는 후문이 과장이 아니라는 건 편집본을 본 다수의 관계자들이 같은 문장을 반복한다는 사실로 증명된다. 카메라가 돌아가는 걸 모두 잊었다. 원래 편성표에는 추석 당일 방영이 찍혀 있었다. 그런데 막판에 날짜가 밀렸다. 표면적 이유는 내부 편성 조정. 그러나 업계에선 이 결정을 전략적 후퇴이자 전진으로 해석한다. 첫째, 연휴 당일은 시청층이 분산된다. 가족 모임, 귀성, 귀경 동선, 지역 축제 중계까지 겹쳐 전통 강자들끼리 시청률이 나눠먹게 되는 구간이다. 둘째, 연휴 직후 금요일 밤은 심리적으로 일상 회복의 첫 관문이다. 여기서 가족 서사, 효심 콘텐츠가 가진 공명은 배가 된다. 셋째, 후반 작업의 완성도. 음악 저작권 클리어링, 인물 모자이크, 자막 톤 조정, BGM 싱크. 특히 모자 대화의 호흡을 살리려면 프레임 몇 장 차이에도 감정선이 달라진다. 제작진이 감정을 정확히 전달하고 싶었다고 말한 것도 이 지점이다. 마지막으로 박지현의 스케줄. 연휴 기간 지역 축제, 콘서트, 특집 녹화가 겹치는 살인적인 동선 속에서 촬영도 검수 보완까지 한 번에 끝내기란 불가능에 가까웠다. 결과적으로 방송사는 황금 시간대의 집중도를 확보했고 출연자는 자신의 서사를 허겁지겁 소모하지 않았다. 시청자는 더 단단한 한 회를 받게 됐다. 이번 편의 핵심은 거창하지 않다. 소리 지르는 감동 대신 오래 남는 울림이다. 아침 일찍 장을 보러 나갈 때 어머니가 챙겨주는 현금 봉투를 필요 없다며 밀어놓던 아들이 어느 날부턴가 어머니의 어깨에 작은 파스를 붙이고 돌아서는 장면? 활동화 끈을 묶어드리며 요즘 무릎은 괜찮냐고 묻는 짧은 대화.
명절 음식 준비를 도와달라는 말에 칼질은 느리지만 설거지는 자신 있다며 앞치마를 맨 모습. 카메라가 담아낸 건 그런 비어 보이는 틈새들이다. 그런데 사람 마음을 움직이는 건 언제나 그 틈이다. 클라이맥스는 미리 알려진 대로 선물의 순간. 제작진 설명을 빌리면 그는 말로 다 못한 감사를 물건 하나에만 담지 않았다. 손편지, 오래된 사진, 그리고 앞으로 함께 보낼 시간을 약속하는 작은 계획표까지 물질과 시간이 섞인 선물. 그 묵직함 앞에서 어머니는 고개를 숙였고 그는 말을 잇지 못했다. 스튜디오는 적막했다. 리액션이나 자막 없이도 완성되는 몇 안 되는 TV의 순간. 관찰 예능의 본질은 보여주기가 아니라 보여지기다. 자신이 어떤 사람으로 보여질지를 계산하는 순간 화면은 불투명해진다. 이번 편이 유독 선명하다는 평을 듣는 건 그 계산법을 과감히 비웠기 때문이다. 박지현은 스튜디오 토크에서도 잘 보이는 멘트 대신 상황 설명과 감정의 순서만 정확히 지켰다. 말로 다 못한 시간을 행동으로 채우고 싶었다는 짧은 문장. 그게 전부였다. 대신 어머니의 말들이 채워졌다. 무대에서는 어른인데 집에 오면 아직도 애 같다는 솔직한 농담과 그래도 밥을 꼭 챙겨 먹어서 다행이라는 안도. 리얼리티가 리얼리티일 수 있는 이유는 누군가의 내레이션 없이도 관계가 스스로 말을 하기 때문이다. 프로그램이 효심이라는 정통 키워드를 택했지만 촌스럽지 않았던 건 리듬감 덕이다. 웃음 일상 선물 눈물로 곧장 치닫는 배치 대신 웃음과 일상을 여러 번 왕복하며 감정의 온도를 올렸다 내렸다 한다. 아들의 허당기는 곳곳에서 웃음을 생산한다. 싱크대에 물을 흘리고 시장에서 깎아달라며 망설이다가 어머니의 눈짓에 한 박자 늦게 조금 만요를 붙이는 장면, 떡국을 끓인다며 면을 먼저 넣어 어머니에게 국물부터 타박받는 장면. 그 사이사이의 보컬 연습기, 이동차 안에서의 일정 조율, 지방 공연 후 야식 탐방 같은 가수 박지현의 흔적이 자연스럽게 삽입된다. 시청자가 익숙한 무대의 얼굴과 낯선 집의 얼굴이 교차 편집되며 한 사람의 질감이 완성된다. 방송이 밀렸다는 뉴스가 먼저 나가자 팬덤의 타임라인은 양면을 보였다. 더 오래 기다릴수록 더 크게 울자는 기대와 스케줄이 너무 빡빡한 것 아니냐는 걱정. 여기에 제작진은 편성이라는 단어 하나로 설명을 마쳤지만 업계는 보다 구체적인 그림을 읽는다. 경쟁 프로그램의 특집 배열, 대형 스포츠 이벤트와의 충돌, 연휴 이후 광고 집행에 집중 등 외부 변수와 내부적으로는 OST BGM 라이선스 협의, 가족 지인 출연분의 초상권 동의, 민감한 생활정보 모자이크 범위 조정 같은 보안 요소.
관찰 예능은 한 사람의 집과 생활을 담는 만큼 편집실과 법무 파트의 눈이 유난히 오래 머문다. 그 시간을 허투루 넘기지 않았다는 뜻이다. 이번 편이 박지현 신드롬 2막의 시동이라는 분석도 설득력이 있다. 데뷔 이후 그는 무대에서 확실히 증명했고 예능과 라디오에서 호흡을 넓혔고 공연장에서 팬덤의 결속을 강화했다. 그러나 나 혼자 산다는 전혀 다른 트랙이다. 이 프로그램은 취향생활 관계를 통해 한 사람을 입체로 만든다. 효심은 단순 미담으로 바이럴되고 끝나는 테마가 아니다. 브랜드 존속에 가까운 자산이다. 광고 협찬 업계가 가장 신뢰하는 세 가지 키워드 성실, 가족, 건강을 한 회차로 정리해낸다면 그 효과는 다음 분기의 계약서에 찍히는 숫자로 돌아온다. 중장년층에 집중되었던 트로트 소비가 집 콘텐츠를 통해 1020의 관심 동선으로 침투하는 효과도 기대할 만하다. 무대에서 부모님과 함께 눈물을 보였던 몇몇 스타의 예능 회차가 보디 클립 누적 1위를 차지했던 전례를 떠올려보라. 누구네 아들이라는 호칭은 강하다. 시청자에게 우리 가족의 감정선으로 직결되기 때문이다. 콘텐츠의 확장성도 빼놓을 수 없다. 방송 직후 예고편 일부와 하이라이트 클립은 빠르게 재가공되어 숏폼으로 뻗어나갈 것이고 손편지와 선물의 디테일은 텍스트 카드로 요약되어 커뮤니티를 순환할 것이다. 글로벌 팬덤을 위한 다국어 자막은 K트로트에 대한 낯설음을 낮추는 일종의 튜토리얼이 된다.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건 과열의 방지다. 감동의 불을 키우면서도 사생활의 경계는 지키는 균형. 이번 제작진이 보여준 빨리보다 정확히의 편성 철학은 이 균형을 지킬 의지가 있다는 신호로 읽힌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장면이 눈물로만 칠해지는 건 아니다. 오히려 웃음의 타건이 더 많다. 어머니가 밥은 먹고 다니냐 묻자 먹을 시간 없어 컵라면으로 라고 답하는 아들에게 그래도 김치는 꼭이라며 작은 통을 쥐어주는 장면? 이 짧은 밀고 당김이 수천 시간의 교육이나 고급 장비보다 강력한 리얼리티 질감을 만든다. 그리고 시청자들은 거기서 자기 집을 본다. 유명인의 집이 아니라 우리 집의 배경음. 프로그램의 힘은 바로 이런 보편성의 공명에서 나온다. 방송 이후의 파급을 숫자로만 설명하는 건 무의미하다. 대신 가설을 서보자. 팬카페 신규 가입과 게시글 활성화는 방송 당일 밤 정점을 찍고 다음 주까지 높은 수준을 유지한다. 포털 실검 연관 검색어에는 박지현 어머니, 손편지, 선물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브랜드 사이드에선 건강식품, 생활가전, 보험, 금융 등 가족 타깃 카테고리의 러브콜이 이어질 것이다.
무엇보다 공연장 풍경이 달라진다. 우리 엄마가 좋아하더라라는 말과 함께 가족 관객이 늘고 현장에는 전 세대가 섞인 박수 소리가 더 촘촘해진다. 음악의 파급은 늘 무대에서 완성된다. 예능에서 만든 정서적 연결은 공연장에서 실물로 전환된다. 무대에서 그를 지탱한 문장이 있다. 진심은 결국 전달된다. 이번 방송은 그 문장에 가족이라는 단어를 덧붙였다. 진심은 결국 가족에게도 전달된다. 그리고 가족에게 닿은 진심은 대중에게 가장 빨리 번진다. 한 회의 예능이 한 사람의 이미지를 깊고 넓게 바꿀 수 있는가의 질문에 예라고 답해야 하는 드문 사례가 될 것이다. 그는 국민 아들이라는 타이틀을 전략적으로 차지하려는 듯한 과장된 포즈를 취하지 않는다. 대신 그 타이틀을 가능한 사람의 태도를 보여준다. 바쁜 날에도 집으로 전화하는 습관, 기념일을 잊지 않는 메모, 부모의 건강을 먼저 묻는 인사, 사소해 보이는 이 목록이 그의 가장 큰 스펙이다. 방송이 끝나면 무엇이 남을까? 화려한 편집점과 짜릿한 몰카 반전이 아니라 부엌의 물소리, 쪽지 한 장, 눈물로 눅눅해진 봉투. 그 작은 것들이 화면을 넘어 집집마다 자신의 자리를 찾을 것이다. 누군가는 방 구석 상자에서 오래된 가족 사진을 꺼낼 것이고, 누군가는 부모님께 늦은 밤 문자를 보낼 것이다. 예능이 세상을 바꾼다고 말하는 건 거창하다. 그렇지만 한 사람의 하루를 바꾸는 건 충분히 가능하다. 그 한 사람씩의 변화가 쌓이면 어느 순간 현상이 된다. 박지현은 지금 그 변화를 정면에서 부르고 있다. 연휴 직후 금요일 밤 시청표를 들고 앉을 이유는 충분하다. 누구의 집이 아니라 우리의 집을 보러 가는 시간. 박수칠 타이밍을 강요하지 않고 울어야 할 곳을 지정하지 않는 방송. 대신 한 가족의 리듬에 몸을 맡기면 된다. 그리고 방송이 끝나면 아마도 많은 이들이 같은 문장을 속으로 되뇌일 것이다. 고마워요, 아들. 그 말은 화면 속 어머니를 향해 흐르겠지만 동시에 각자의 집으로도 흘러갈 것이다. 이번 추석 특집이 남길 가장 큰 선물은 결국 각자의 일상에 생기는 작은 변화다. 그 변화를 이끌 첫 장면이 이제 곧 전파를 타고 온다.